78편 61절 우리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자, 오늘 61절의 말씀을 좀 하겠습니다. 61절 지금 읽은 말씀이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렇죠? 제가 번역한 것은, 자, 그리고 그는 그의 능력을 사로잡힘에로 그리고 그의 영광을 적의 손에 넘겨주셨다. 사로잡힘에게로 그리고 그의 영광을 적의 손에 넘겨주셨다. 사로잡힘에로 넘겨주시고 또 그의 영광을 적의 손에 주셨다. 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앞에 59절, 60절, 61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들으시고 노를 발하시고 이스라엘 안에서 대단히 거부하셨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이 들으시고 노를 발하시고 또 하나님 거부하신 것. 그리고 이제 이어서 그는 실로의 거처를 내버려 두셨다. 그래서 이제 실로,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성소, 거기에 이제 언약궤를 안치를 하고 이제 있던 이곳이죠. 그 거처를 내버려 두셨다. 그래서 이제 내버려 두셨다는 거기를 떠나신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 장막에 사는 백성은 하나 사람 가운데 거주하게 하셨다. 그래서 장막이라는 거, 이제 장막, 회막, 하나님과 만나는 회, 만날 회자를 써서 이제 회막, 장막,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임재하시는 성막, 이것이 이제 거의 같은 단어로 돼 있는데, 예, 장막에 산다는 건 곧 하나님의 장막에 같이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제 동거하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사람 가운데 거주하도록 그렇게 이제 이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그리고 그는 그의 능력을 사로잡힘의 애로 그리고 그의 능력을 적의 손에 주셨다. 자, 61절의 말씀은 이것이죠. 근데 이걸 이제 약간 풀이의 뜻을 보자면, 뜻대로 보자면은, 그리고 그는 그의 능력을 포로처럼 사로잡히도록 내어주셨고 그의 영광을 적의 손에 넘겨주셨다. 포로처럼 이제 사로잡히도록 그렇게 이제 내주시고 또 영광을 적의 손에다가 이제 넘겨주셨다.
것이죠. 그런 뜻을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의 능력이라는 것은 뭘까요? 여기에서 이제 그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 그 다음에 하고 출애굽할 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놔주지 않으려고 하는 바로에게 이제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그 다음에 홍해를 갈라가지고 그 사이로 지나오고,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신, 또 적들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에 여리고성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 성들을 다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땅을 나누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광야, 출애굽, 광야, 가나안 땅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그 능력, 그의 능력이 이런 것인데, 이 능력을 사로잡힘 애로 주셨다. 하나님이 스스로 사로잡히게 하셨다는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이게 하나님의 능력을 아무도 사실 잡을 수가 없는 거죠. 누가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을 누가 잡을 수가 있겠느냐. 사람이든지 아니면 영적인 존재든지, 그것은 어떻게 하나님이 사로잡히도록 주셨기 때문에 이제 사로잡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로잡힌 포로와 같이 사로잡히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러면 이 표현이 이제 힘을 쓰지 않으셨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사로잡힘 애로 주셨다라고 표현한다는 것. 이것은 뭐예요? 이것은 특별히 하나님의 능력이 사로잡힐 수 있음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그런 뜻이다. 사로잡힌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거는 뭔가 하나님을 미신처럼 믿고 우상처럼 숭배할 때에는 하나님은 능력을 발휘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사로잡힘 애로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난주에 보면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전쟁이 났는데 계속 이제 밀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성막으로 가가지고 언약궤를 가지고서 이제 전쟁터로 나가는 것이죠. 전쟁터로 나가면 그러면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가져갔다가 어떻게 됐어요? 뺏겨가지고 그게 말하자면은 그 언약궤가 포로가 된 것이죠. 사로잡힘 애로 주셨다. 그것을 이제 염두에 두고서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로잡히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이제 사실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하나님의 그 능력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로잡힐 수 있다. 사로잡힌다. 근데 그거는 더 중요한 것은 미신처럼 믿고 우상처럼 숭배하는 거. 그것이 하나님을 갖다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를 어떻게 해야 하나님 거기에 이제 말하자면은 뜻이 중요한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과 만난다.
하나님이 거기에서 임재하시고 하나님 만난다. 이게 중요한 건데 어떻게 해요? 그게 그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에 막 이게 양쪽에 천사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금으로 되어 있고 막 이제 이런 또 신비로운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그렇게 그게 우상이 됐을 때는 거기에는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에는 깃들지 않는다 는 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바로 사로잡힘으로 주셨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 이제 여기에서는 미신과 우상처럼 숭배되어 그럴 때 이제 사로잡힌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사로잡히게 되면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능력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성막, 그 다음에 또 장막, 회막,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있는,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떠났을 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게 된다. 하나님의 능력이 사로잡히는 것은 곧 하나님의 백성이 사로잡히는 것과 같다는 것을 이제 여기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의 영광. 영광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제 우리가 영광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말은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티페레트라는 그 말을 쓰고 있는데, 이 영광은 아름다움, 장식 또는 빛남 이런 뜻을 가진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뭐 그 언약궤의 아름다움 이거 할 때 이제 어떤 장식이 있는 거, 그래서 영광스럽다, 또는 이제 빛나는 그런 모습을 이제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여주는 아름다움 또는 장식 또는 빛남 이런 것을 가리키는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재하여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아름답고 장식돼서 빛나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아름다움만 있고 장식만 있고 어떤 빛남만 있고 그렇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거기에 이제 임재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 거기에 계시지 않는데 아름다움만 있고 장식만 있고 빛남만 있고 이러면은 이거는 그냥 일종의 우상에 지나지 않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 반드시 여기에 함께하고, 그렇게 됐을 때 또 그 자체가 아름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름다움, 그 다음에 또 그 하나님 임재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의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 생겨나게 되는 거다.
그 영광이라는 것은 그런 영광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있을 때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곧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이 된다는 것이고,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적의 손에 이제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는 그 영광인데, 그거를 다시 넘겨주셨다는 거는 여기에 남게 되는 거는 뭐가 남나요? 아무것도 남지 않는 이제 아름다움 이런 것들은 이제 사라지고 인간의 어떤 추악함만 남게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사건은 아무래도 이제 요 영광이 없어지게 됐다. 영광을 또 넘겨주셨다. 능력을 또 이제 포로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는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가지고 뺏기죠. 뺏겨 전쟁에서 뺏기는데 그 이후에 바로 있었던 일을 이제 성경 사무엘상 4장 19절부터 22절에 나오고 있는 거죠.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여기 시아버지는 누구예요, 그러면? 홉니와 비느하스죠?
무슨 제사장이지?
엘리. 그죠? 엘리 제사장이죠? 시아버지가 엘리겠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의 아들인 비느하스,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비느하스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을 했다. 남편이 죽은 거죠. 시아버지도 죽고, 그 다음에 남편이 그 이제 개를 가지고, 언약궤를 가지고 나타나다 죽음. 그래서 이제 해산했다. 근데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이제 아들을 낳은 거죠. 이 소식을 듣고서 그 다음에 그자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이가봇이라는 거는 이제 이 영광이 없다 이런 뜻이죠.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였다. 이 여자가 이제 자기 아들을 낳는데 죽어 할 게 아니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이가봇이라는 이제 그 이름을 자기 아들, 낳은 아들 그런 이름을 지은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언약궤를 뺏긴 것을 생각할 때 이제 이 사건, 그래서 영광을 하나님이 넘겨주신 그걸 해가지고 영광이 떠나버리는 이제 그런 일들이 여기에 있다. 이걸 이제 염두에 두고서 이제 <clears throat> 시편이 쓰여졌다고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적의 손에, 적이 손이라는 것은 뭐 역시 어떤 임의대로 자기 멋대로 할 수 있게 된 그런 상태를 가리키는 거죠. 손에, 적의 손에다가 넘겨. 우리는 뭐야, 누구 수하에, 수하라는 말을 쓰죠. 손 숫자하고 아래 하자를 써가지고 손 아래, 누구는 손 아래. 적이 임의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태, 멋대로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사로잡힘과 유사한 표현이고 더 구체적이고 어떤 사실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적의 손이라는 거는 그 비유죠. 손이다 라고 할 때는 손을 꽉 쥐를 수도 있고 펼 수도 있고 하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적의 손에, 적의 어떤 하는 대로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됐다. 이스라엘 백성이 볼 때에 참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다. 영광이 적의 손에 넘어가고 넘겨진다는 것은, 그러니까 전혀 생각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의 능력이 사로잡히고 그의 영광이 적의 손에 넘겨지게 된다면 이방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이제 그 신은 더 이상 신으로서 역할하지 못하는 것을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거 이제 계속해서 어떤 이방 사람들의 사고방식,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서는 어떻게 해요? 영광이 적의 손에 넘겨지게 됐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다가 뺏겼단 말이에요. 뺏기게 되면 어떻게 해요? 포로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신이 이스라엘 이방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그 신이 포로가 됐으니까 이제 그 신은 자기들한테 잡히고 그럼 그 신은 힘을 쓰지 못하게 됐다. 이런 이제 이방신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이제 그런 관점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떻게 이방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이 지역의 신이 있어요. 블레셋에 가면 블레셋의 지역의 신이 있고, 또 애굽에 가면 애굽의 신이 있고, 그러면 어떻게 이스라엘에는 여호와라고 하는 신이 거기에서 있다. 그런데 어떻게 그거 이제 잘못된 생각이죠. 이게 우상 숭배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떻게 우리가 지난주에 아브라함도 봤지만 아브라함이 아비멜렉 그랄에 가가지고 자기 사라를 자기 여동생이라고 하고, 또 애굽에 갔을 때도 또 자기 여동생이라고 하고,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거기 보면은 이곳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라고 그 이유를 그렇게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 아브라함의 생각 속에도 그런 생각이 있는 거죠. 아브라함의 생각 속에 여호와라는 이 신은 자기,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이나 그다음에 거기에 있을 때만 힘을 발휘하는 것이지, 거기 떠나게 되면은 이제 다른 지역에 가면은 힘을 못 쓰는 것이 이제 이 이방 사람들의 사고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백성들의 오해, 아브라함에서부터 이제 이삭이나 야곱 쭉 내려오면서 이제 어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잘못된 생각이죠. 그것이. 여기에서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말하자면은 이방 사람들한테 넘겨지고 그렇게 됐을 때, 적의 손에 넘겨지게 됐을 때, 그럼 하나님이 더 이제 힘을 쓰지 못하게 된 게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돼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런 환경에서 오히려 참신으로 이제 드러나게 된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언약궤 뺏겨가지고 갔더니 다곤 신전에다 갖다 놓고 그랬더니 다 목 잘리고 손발 잘리고 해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또 영광이 나타나는 참신으로 이제 드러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나 영광이 나타나지 못할 것으로 생각되는 이방 땅에서 또 이방인들 또는 이방신들 가운데서 그 능력과 영광이 나타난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라는 그런 사실이 이 일을 통해서 또 이제 오히려 증명이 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런 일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거를 이제 가르쳐주는 그런 이제 교육적인 측면이 있다. 또 오늘 본문을 다시 보자면, 그리고 그는 그의 능력을 사로잡힘에로 그리고 그의 영광을 적의 손에 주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이제 능력이 사로잡히게 되고 영광이 적의 손에 주어지게 되고 넘겨지게 됐을 때 이제 이런 일은 있을 수도 없고 이런 절대 일어나지도 않는다라는 어떤 우상을 숭배하는 또 미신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 미신이나 우상 숭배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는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는다라는 걸 오히려 보여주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사람들과 같이 이제 하나님의 그 지역을 떠나게 되면은 능력이나 영광이 없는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똑같은 그런 능력을 발휘하시는 것을 오히려 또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됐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